이공간부터 다시 설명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20 일반 하면서 20 어렵과 20 일반의 차이는 맷집 차이밖에 없고, 그거를 지금 이제 제가 솔플 하면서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이제 일단은 좀 이걸 하면서 제가 챔피언이 어떻게 생겼는지 좀 알려드릴게요. 챔피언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잡몹 중에서 일반 필드몹 중에서 좀 센 몹이 있어요. 보시면은 센 몹이 있는데, 아파, 아파, 아파. 몹이 잘 안 보이네요. 지금 아마 20을 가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. 지금 이 시간대 다 거의 꿀잠 잘 시간이라서 웬만하면은, 아니면 이 20은 좀 약간 여러 사람이 하는 거라서 아마도 다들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하고 있거나 뭐 수다를 떨고 있거나 그러고 있을 거예요. 이제 여기 있네요. 이제 몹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만약에 이거를 내가 만약에 렉 걸려서 화질이 최소화 시킨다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이름이 뜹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민첩하면 이름이 보이네요. 그렇게 하면서 이제 몹을 잡습니다. 딱히 그렇게 너무 심각하게 어려운 건 없어요. 약간의 어느 정도의 템 스펙이 좀 요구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딱히 심각하게 요구되는 건 없고요. 하시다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육감적으로 아시게 될 거예요. 일단 제 방송을 보는 분들은 이제 처음 어떻게 하는지 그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일단 제 방송은 뭐 교육적으로 이 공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어렵보다 일반 잡아서 빠른 속도로 진행하겠습니다. 이 아나크로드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늑대인데, 얘의 특징은 이렇게 심기를 건드리면 어찌든지 궁금할 때 심기를 때리시면 안 됩니다. 제가 방금 심기 말했을 때 때렸기 때문에 이렇게 완해 효과가 있어요. 늑대를 잘 보시면 완해 효과가 있고, 약간의 얘도 중독 같은 게 있습니다. 이런 피 중독 같은 게 위에 생기는데 초당 데미지 달고, 이 겁쟁이는 숨어있는 법 이걸 쓸 때는 한 명 내지 여러 명, 최대 4명까지 사람들한테 데미지를 먹일 수 있어요. 지금 제가 심기를 써서 이제 공격을 안 하니까 얘가 안에 효과가 안 일어나죠. 이렇게 약간 왼쪽 위에 보시면 이렇게 출혈 효과가 납니다. 그때 만통 먹으시면 되고요. 데미지는 뭐 딜하는 게 딱히 어려운 건 없어요. 이게 비오랑 가시면 정말 편한데 비오가 없을 경우에는 이런 걸 다 하나하나씩 체크해 주셔야 돼요. 이제 심기가 또 나왔죠? 심기가 나올 때 이 알파라는 게 생기는데 아나크로드 밑에 이때 공격하시면 안 됩니다. 공격 안 하고 잠깐 중지하셨다가 공격하시면 되고요. 이때 공격을 하면은 이제 완해 효과가 아까처럼 발동되면서 공격이 맞지 않습니다. 그리고 방금 같은 경우 이제 피할 수 없는 것에 생각하는가, 이거는 자기가 때리고 있는 대상에서 가장 먼 대상을 물어뜯습니다. 데미지가 어느 정도 일정량 있고요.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겁쟁이는 늘 숨어있는 법. 이거 빨간색 원판 생기면서 쓰는 그 스킬은 맞으면 챔피언의 피와 상관없이 데미지가 90%가 가요. 내가 체력이 5만이다. 그럼 그 5만, 그러니까 한 5만이면은 5천에서 45,000 데미지가 답니다. 그러니까 자기 방어력 여부와 완전 상관없이 정확히 90%의 체력이 달아요. 무조건 답니다. 그렇게 체력 유지를 풀로 해주셔야 돼요. 근데 이 체력이 90%가 풀 체력에서 90%냐 그게 아니고 자기 현재 남아있는 체력이 90%가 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좀 위험하기 때문에 무조건 피를 많이 채워주셔야 돼요. 얘랑 할 때 좀 피를 풀로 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피할 수 없는가? 이게 순간이동하면서 데미지를 많이 드는 거. 겁쟁이를 말하면 이제 그 겁쟁이 데미지를 성공하면은 이제 자기 제 체력이 90%가 다는 거고, 실패하면은 그냥 데미지가 미스 뜨면서 피해집니다. 어보이드 하면서. 상대랑 먹으니까 동전 나오죠. 이때 캐릭터 선택창은 꼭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. 왜 잊어버리면 안 되냐? 캐릭터 선택창을 잊어버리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참 아이러니한 게 캐선창을 갔다 오면은 시간이 오래 안 걸립니다. 그 원리는 아직까지도 운영자가 안 고쳤는데 일부러 안 고쳤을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은 유저들이 이런 버그는 좋아하는 버그거든요. 유저들이 싫어할 수가 없어요. 이런 버그는 다 득이 되고 누구 하나 손해가 없기 때문에. 버그의 악용이지만 운영자 또한 안 고치니까 이런 버그는 괜찮은 버그예요.
정말 나쁘지 않은 버그입니다. 꼭 잡아주시고 나신 다음에 캐논장을 들어가시고요. 또 아까처럼 몹을 한번 찾아보죠. 여기 사냥하시는 분이 있네요. 아마 렙업 하시는, 여기 있네요. 또 몹이 라스벨. 빨리 잡고 갑시다. 잡몹에 대해서는 뭐 간략하게 설명은 안 드릴게요. 그 다음에 시간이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들어가 보죠. 이게 너무 빨리 들어가면 또 안 돼요. 자, 들어가 봅시다. 됐네요. 미카엘 같은 경우는 이제 비호가 있으면 참 쉽지만 이 비호가 없으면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얘는 두세 방 때리고 무빙 해줘야 돼요. 얘는 가만히 있어 한 자리에서 때리면은 석화 걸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딜을 하고 움직이셔야 돼요. 제가 만약에 딜을 안 하고 한번 안 움직여 볼게요. 안 움직이고 계속 때려봅니다. 지금 잘 안 걸리고 있는데, 야, 왜 안 걸려 이거? 아, 설명 이러면 안 되지. 그렇지. 이렇게 딱 석화가 걸립니다. 강화 석화라는 게 보이는 게 걸리시죠? 이게 제자리에서 안 움직이고 때리면은 이렇게 걸립니다. 그러니까 비호가 없을 때 무조건 이렇게 스킬을 두세 방 쓰고 자리를 조금이라도 움직인 다음에 다시 두세 방을 때리고 이제 자리 이동하시면 됩니다. 얘의 경우는 <coughs> 텔레포트를 하고, 텔레포트가 그렇게 위협되는 스킬 아니에요. 약간 귀찮다 이런 느낌. 타겟팅이 좀 멀리 가니까 귀찮은 그런 느낌이 있고, 자리를 옮겨야 되니까. 그리고 제가 벽을 등지고 때리는 이유가 얘가 약간 이렇게 밀쳐내는 효과가 있어요, 캐릭터를. 그래서 벽을 등지고 때리는 겁니다. 가끔가다 밀쳐내거든요. 사람이 여러 명 있을 때 아마 밀쳐낼 겁니다. 지금 혼자 있어서 잘 안 밀쳐내는데, 아무튼 얘 팁은 가장 중요한 건 움직이고 때리셔야 돼요. 그냥 때리시면 이렇게 석화가 걸립니다. 무조건 움직이고 때리고 움직이고 때리고. 그거 외에는 딱히 얘는 어려운 게 전혀 없어요. 이런 귀찮은 것만 있지 어려운 게 전혀 없습니다. 아나크로트처럼 폭발적인 데미지가 있다든지 무적이 있다든지 추격기가 있다든지 그런 거 전혀 없어요. 얘는 그냥 정말 단순한 애입니다. 정말 단순하면서 무식한 애예요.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는 걸 용납을 못해서 어떻게 해서든 괴롭힙니다.
미카엘 마지막에 잡몹 소환하는데 이 잡몹을 다 잡으시면 미카엘 피가 확 달아요. 잡몹도 미카엘 피랑 좀 연관되어 있어요. 그래서 잡몹을 바로 잡아주시면 피를 좀 더 빨리 깎을 수 있습니다. 잡몹은 체력 1% 남을 때 그때 소환해요. 이제 미카엘까지 했죠. 이제 남은 게 뭐가 나올지 참 궁금하네요. 개인적으로 좀 여러 가지 종류 방면으로 한 종류씩 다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제 기분상이면. 왜냐면 이제 다 모든 보스의 패턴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누군 안 나오고 누군 나오고 하면은 이제 1편, 2편으로 막 계속 나눠지거든요. 그게 좀 약간 언주장함께 불편한 점이 있어서 좀 그렇습니다. 심리적으로 좀 약간씩 약간 압박감도 있고요. 물론 크게 딱히 문제될 건 없는데 다시 찍어야 된다는 그런 게 있고, 물론 제 개인적으로 힘들 뿐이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. 오늘 추워서 모자 쓰고 방송하고 있고요. 평소에는 모자 안 쓰고 방송해요. 오늘 좀 추워서 머리가 좀 짧아서 아직은 좀 춥네요 많이. 잡몹이 또 안 보이네요. 이게 사람이 많을 때 하면은 정말 몹을 안 잡아도 막 포탈이 열어져 있고 막 그러는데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볼게요. 깊숙이 들어갔는데 거기 안 잡혔을 것 같아요, 몹이. 그렇죠, 여기. 이 자폭맨이 데미지가 좀 세요. 대신 자기도 죽어버리는 습성이 있지만 자폭맨 데미지 셉니다. 이제 이 엔티오를 잡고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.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어우, 라반이네요. 와우, 세 종류 나왔습니다 지금. 라반은 얘는 약간 얘 위치로 따져서 한 7시 방향으로 때리셔야 돼요. 왜냐하면은 이게 때리다 보면은 얘가 장판을 깔아요. 검은색 같은 장판을. 그 장판이 HP랑 MP랑 SP를 엄청 많이 타게 하거든요. 지금은 잘 안 소환하고 있는데 장판 데미지 잘못 맞으면 훅 갑니다. 훅 가요 진짜. 장판 안 소환하고 변했네요. 이 변신할 때는 이제 얘는 이제 번개를 떨궈요. 지금 이 상태에선 별로 평타 치는 건 위협이 안 되는데 이제 얘가 맞다 보면 열받아서 번개를 떨구는데 한번 볼게요. 아직은 번개를 안 떨구고 있네요.
야, 뭐야. 번개 좀 떨고. 아니, 교육방송인데 제발. 야? 아, 이런 샷! 이렇게 변신하면 안 되는데? 아무튼 이제 라반이, 이거 말하는 거. 이 장판 데미지가 정말 셉니다. 이 검은색과 흰색의 이 장판. 이게 데미지가 정말 세요. 많이 밟으면 한순간에 훅 가실 수 있습니다. 이 장판, 그러니까 이 라반 잡을 때 이 7시 방향에 있는 게 좋아요. 7시랑 4시. 딱 이 방향으로. 왜냐하면은 딱 6시랑 딱 정중앙 좀 위험하고, 7시랑 5시. 이제 이거 잡을 때는 이렇게 번개를 떨고요. 그러면 내 주위에 이렇게 번개가 계속 따라오는데, 야, 어디 갔어? 이거 잡으시면, 야, 어디 갔어? 원래는 얘랑 비슷한 색깔의 원반 동그라미가 나와요. 그 원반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면은 이 전기 장판을 안 맞습니다. 지금 제가 일부러 안 때려서 좀 그게 나오기를 바랬는데 안 나왔네요. 그게 나오면 거기 안에 쏙 들어가면은 보호됐다고 하면서 저 라반이 쓰는 전기를 안 맞습니다. 찌리리공 라반이 쓰는 전기를 안 맞아요. 그 다음에 캐스트 가고요. 이제 남은 게 키클롭스랑 그 인어공주인데, 인어공주 이름 뭐더라? 보면 아는데 두 개 다 나왔으면 좋겠네요. 한 번에 5마리가 딱 5종류가 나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. 그렇게 나오면 이제 시청자분이 따로따로 볼 필요도 없고 한 번에 쫙 볼 수 있기 때문에 나름 번거로움도 사라지면서 이제 이해하기도 쉽고, 아무튼 정말 제 방송 녹화하는 입장에서도 편하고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도 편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개인적인 소망으로는 좀 몹이 한 번에 한 타이밍에 5종류가 다 나왔으면 좋겠네요. 제 개인적인 소망입니다. 이제 키클롭스와 인어공주가 남았는데, 제가 인어공주 이름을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일단 또 들어가 봅시다. 너무 빠른 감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죠. 괜찮네요. 또 라만이 나왔네요. 아쉽습니다. 이러면 또 키클롭스나 그 인어공주가 나올 때까지 저는 또 한번 또 가야겠네요, 내일. 이제 이공 가실 때 이제 라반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아까 설명했듯이 라반의 6시 기준으로 5시와 7시 사이에서 딜을 하시면 되고요. 그게 가장 안전하면서 확률적으로 좀 괜찮게 피해지는 자리예요. 제가 많이 경험해본 바로. 그 자리에서 이제 딜을 하시고요.
그거 말고는 말일 때 라반은 위협되는 게 없어요. 이제 전기일 때는 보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이제 찌리리공으로 바뀌어서 이제 전기를 내려 꼽는데 또 안 내려 꼽으려나 전기를? 아까 전기 내려 꼽는 거 보셨죠? 그때 이제 그 전기를 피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 제공해주면서 전기를 떨군 거냐, 원래 라반이. 근데 아까는 안 그래서 이번엔 또 그냥 변하네요. 또 약간 5시 방향, 아니 그러니까 7시 방향으로 가서 6시를 기준으로 7시 방향 가서 또 안전하게 장판 데미지를 안 맞기 위해서, 장판 데미지 맞으면 정말 안 푸기 때문에 또 장판 안 까고 그냥 라반으로 바뀌었네요. 찌리리공으로. 이제 전기를 또 꼽아주면 좋을 텐데. 아, 그리고 아까 잡몹이 나왔잖아요. 그 잡몹은 이제 처음에 죽이면 상관없는데 그 잡몹을 안 죽이면은 이게 빨개져요. 빨개져서 죽이면은 자폭 데미지가 있습니다. 자폭 데미지가 있어서 나오자마자 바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웬만하면은 나오자마자 바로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좀 안전해요. 잡몹이. 와우, 4돈이네요. 뭐 템이 나오든 안 나오든 전 상관이 없지만. 오늘 제가 세탑 일요일 갔나요? 기억이 안 나네요. 아이큐가 지금 심각한데 이거. 제 20을 마지막 바뀌겠네요. 제발 좀. 어차피 뭐 한 마리는 이미 늦어버려서 보여줄 수가 없어서 한 번 더 잡아야 되긴 하지만 또 가보죠. 쭉 들어가 봐서 몹이 어디에 있는지, 보스 몹이 어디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. 이게 아니야. 어딨니? 여기 있다. 와, 두 마리나 있네 여기. 와, 자폭만 yes! 빨리 죽어.
자폭만 이렇게 죽고 나서 지가 문이 열립니다. 정말 꿀 같은 놈이죠. 위험한 놈이긴 하지만 꿀 같은 놈도 됩니다. 나가야나는 인어공주입니다. 얘는 맷집이 더럽게 세요. 모든 애들 중에서 맷집이 제일 셉니다. 맷집이 제일 세고, 얘는 아피샷 같은 그 논타겟으로 한 명씩 잡으려는 그런 스킬 쓰시면 안 돼요. 왜냐면 이렇게 무슨 물뱀 같은 거 소환하는데 그 물뱀이 대신 맞아줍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얘가 무슨 기둥을 소환해요. 이 기둥을 깍 꼽는데 그 기둥에 또 데미지가 분산돼서 안 맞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최대한 타겟팅 스킬로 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빙사는, 이 기둥은 저거를 색깔을 바꾸게 하면은 이 나가야나가 약해지긴 하는데, 또 반대로 뭐냐면 이 색깔을 바꾸러 가다가 잘못하면은 엄청나게 많은 데미지를 입어요. 가끔 훅 죽습니다. 이유 없이 훅 죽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웬만하면 바로 나오면은 저기 붙어주고, 그게 아니면 이제 안 가는 게 좋습니다. 제 경험상으로 안 가는 게 좋아요. 그냥 안 가고 이게 좀 움직이면 그냥 그 움직이는 방향만 데미지 주시면 됩니다. 데미지 주시고 딜 하시면 돼요. 이거 바꾸려고 오히려 갔다가 더 죽어요. 제가 한번 죽은 경험이 있어서, 아, 뭐가 죽는다는 거지? 실제로 가보시면 압니다. 갑자기 훅 죽습니다. 막 데미지가 훅 들어와요. 삼각이고 뭐고 아니 저도 죽더라고요. 방금 보셨죠? 피 엄청 많았는데 훅 돌아갔습니다. 훅. 엄청 방금 조금 나온 거 보셨죠? 그렇기 때문에 이 희손 기둥은 웬만하면 가까이 가지 마세요. 정말 가까이 안 가는 게 더 좋습니다. 가까이 안 가시면서 타겟형 스킬로 이렇게 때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앞에 샷을 꼽는다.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제 빙산이랑 같이 맞아. 데미지가 분산돼서 오히려 데미지가 더 안 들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무조건 1대1 스킬로 때리는 게 좋습니다. 어쩔 수 없이 분산형 스킬만 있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지만, 그게 아닌 사람들은 웬만하면 타겟팅 스킬로 이게 1대1 스킬로 잡아주시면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. 정말 이 소금 기둥 옆에 가기도 싫네요. 이거 죽을까봐. 이거 지우러 가면 죽을 것 같아. 바로 여기 들어가는 그 순간 죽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원큐에 저 죽을 것 같아요. 이제 이 얼음 걸리는 거는 이 나가야나나 잡몹이 가끔 가다가 이 빙결을 걸어요. 아주 가끔 가다가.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또한 좀 약간 주의하시길 바랍니다.
이제 뭐 딱히 위험되는 거 없죠. 간단합니다. 잡몹 제거하고 1대1 타겟팅 스킬 잡으면서 체력 유지하고 그러면 끝입니다. 응? 나가야나 잡으면서 끝났죠. 5판이 끝입니다. 이제 이 상자를 열고 나가시면 오늘 하는 205판은 끝난 겁니다. 키클롭스가 나오면 또 그때 또 설명하겠습니다.